어, 안녕하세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제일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담임 목사 이제일입니다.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코로나 삼 년 동안 급변하는 세계의 조류에 많은 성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요즘입니다. 우리의 삶에 파고드는 여러 가지 문제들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빛을 잃어가고 있어요. 어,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라 라고 권면하죠. 어, 마음과 생각을 잘 지켜야 우리는 문제를 돌파해낼 수 있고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다음 시즌들을 경험할 수 있게 돼요. 자, 여기 큰 소망과 위로를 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 말씀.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아멘. 어, 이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We have this hope as an anchor for the soul. 어, 먼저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증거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려볼게요. 우리의 소망은 누구십니까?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혼의 닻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사실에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어, 닻은 바다 위에서 배가 흔들리지 않도록 아주 단단하게 붙잡아 매고 또 고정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큰 배라 할지라도 이 닻이 있어야만 배가 고정되고 흔들리지 않는 법이라는 거죠. 자, 주목할 것은 히브리서 기자는 아, 소망의 닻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anchor for the soul, 우리 마음에, 우리의 심령에 견고하게 내려지고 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게 예수 그리스도가 붙잡아주고 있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어, 일렁이는 파도와 같이 어려움과 문제가 산재한 이 시대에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지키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은 바로 우리 영혼의 닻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고 그분과 동행하는 것이고 그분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래야 어려움과 문제들로 우울감이 만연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야 폭풍처럼 우리를 덮쳐오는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앵커링 하시는 단단히 붙잡고 고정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의 삶을 조명해 보면 어, 삶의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다윗은 흔들리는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예배를 통해서 앵커링했습니다. 단단하게 고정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흔들리지 않았고 결국 자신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깊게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은혜를 모든 성도님들이 경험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든 이 세상을 능력 있게 살아가는 성도님들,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